할렐루야. 오늘 잠언 묵상 드디어 5번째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때와 시대를 더 깊이 알다. 오늘은 91일차입니다. 제목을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 좀 어렵습니다. 잠언 16장 1절 9절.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현대인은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해서 매사를 당신 뜻대로 행하시거나 아니면 우리 쪽에서 선택의 자유가 있거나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양쪽 다 맞습니다. 신학에서는 이것을 가리켜 바로 협력이라고 합니다. 이거죠. 예를 들면 사도행전 2장 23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일은 확고하게 예정된 일이었어요. 근데 그분을 죽인 사람은 모두 자기 행동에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우리의 몫이요 우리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신다 해서 우리의 행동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늘 우리 앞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두시고 우리의 자유의지를 사용하시길 원하시죠. 그런데 우리의 행위는 걸음 하나하나까지도 다 그분의 계획 속에 들어있습니다. 모순 같기도 하고 우리로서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원리는 맞습니다. 우리 쪽에서 주도권을 행사할 엄청난 동기로 작용합니다. 즉 선택이 부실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고통과 고생이 따릅니다. 그러나 설령 우리가 실패해도 인생이 완전히 파탄나지 않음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실패까지도 엮으셔서 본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이 성경의 이 균형 잡힌 역사관을 깨달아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필요 이상으로 염려하거나 내가 주인이 되었을 때 그러죠. 그리고 수동적입니까? 모든 걸 하나님이 하시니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습니다. 이거요. 여러분은 균형을 잘 잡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영원하시지만 저는 시간에 매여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세한 역사가 주님의 계획과 주관하에 있는데도 나의 모든 행위가 자유롭고 책임이 따르는 원리를 이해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그러하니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제가 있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제가 믿음에 늘 결단을 내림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협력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기쁜 협력을 하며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